어서 오세요.
아, 잘생긴 것 같은데?
뭐 필요하세요?
아, 그게요.
고백하지 마. 아, 꼼지락꼼지락 하지 마.
그 혹시 전화번호 물어봐도 돼요?
아, 시작됐네.
네? 전화번호요? 저요?
네. 예전부터 그쪽이 좀 귀여우셔서 맨날 보고 있었거든요. 괜찮으시면 번호 좀.
112 이렇게 찍어. 112.
아, 누군 줄 알고 번호를 줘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태어난 김에 썸도 타고 싶고 연애도 해보고 싶어서 여기요. 설렘 반, 호기심 반으로 번호를 교환했고
제 번호예요.
그래도 저 나이 말릴 수 있을까?
절대 안 들리지, 저거 안 들려요.
마스크 때문에 서로의 얼굴을 제대로 본 적 없던 우리. 아, 감사합니다.
야외에서는 벗어도 되지 않아. 그때 한창 코시국에.
처음으로 서로의 맨 얼굴을 보게 되었는데.
어, 벗는다.
남자 보자, 남자 보자.
진짜 너무 궁금한데?
설레네. 잘생겼는데요?
잘생겼어.
잘생겼네 진짜.
아니 근데 문제는 저 사람들이 아니라니까.
아, 너무 우리 과몰입, 과몰입.
그러네. 이입이 되네.
아, 세빈 씨는 몇 살이에요?
아, 저 2001년생이요. 20살이에요.
아, 그러시구나.
유성 씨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는 30.
30?
30.
어, 왜 다가가?
꽃 떨어졌어?
꽃이 세빈 씨랑 친구하고 싶은가 봐요.
네? 꽃이요?
네.
첫 데이트 때 너무 두근거려 그의 나이를 정확하게 듣지 못했어요.
30 하다 말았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뭐 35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.
30까지만 들었어.
나이 이슈가 있구나.
그러다 며칠 후 87년생?
어? 친구.
그럼 나랑 14살 차이나 나네?
14살?
아, 엄청 동안이네. PC방 회원 정보를 통해 저보다 14살이나 많다는 걸 알게 됐죠. 처음엔 많이 놀랐지만 썸 타는 동안 나이 차를 전혀 못 느꼈고 그렇게 제 첫 번째 연애는 시작됐어요.
잘생겼어.
14살.
난 나보다 14살이면 칠순이야. <laughs> 그렇게 따지면 나이 차이 많이 나는
많이 나는 거네. 와.